나호선님이 3개월치 현금으로 쏩니다. <laughs> 아니면 원하시면 오늘 차도 그냥 드릴게요. 바퀴도 원래 4개인데 하나 더 드릴 수도 있고.
네?
그럼 그건 어디다 쓰죠?
잠깐만, 이러시면 안 돼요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마이크만 채워주시고 바로 시작하네요. 예.
원래 이런 식이에요.
프리랜서 아나운서 한영구입니다.
캡에서 해야 할 일이 많은데 레드캡이 어딘지는 아시죠?
아, 제가 그래도 또 레드캡 하면은 우리나라 최고의 장기 렌트카 회사 아니겠습니까?
수행해야 돼요.
미션이 있어요? 오.
첫 번째 미션이 이제 본사에서 진행하는 거라 올라가시면 돼요.
와. 예. 그냥 올라가라고요? 아이고. 아, 안녕하세요. 또 저를 이렇게, 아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먼저 소개 좀 해주세요.
저 이름은 나호선임. 두 분의 고객님들을 응대를 할 거예요. 첫 번째로는 차가 필요하신 사회초년생분, 두 번째로는 은퇴를 앞두신 중년 남성분을 응대를 해야 되고요. 실제로 차량을 보여드리면서 상담까지 진행하겠습니다.
그 상품을 판매하는 것까지 다 하는 거예요?
네, 그쵸.
그럼 인센티브가 조금 주어지나요?
어?
테슬라 차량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촬영 잘 되면 그 차량을 제가 좀 인수받을 수 있다고.
누가? 팀장님.
당근을 좀 흔들어야 될 것 같은데 테슬라도 안 할게요. GV80.
아, 네, 노력하겠습니다.
오케이, 감사합니다.
예. 고객님들 응대하기 위해서 몇 가지 좀 알아두어야 될 게 있습니다.
오.
어떤 차를 보고 계시냐?
추천하는 모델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?
스포티지 하이브리드랑 K8 하이브리드 5일 만에 나올 수도 있고.
5일 만에 나와요? 아, 진짜요?
첫 번째로 우리 사회초년생 고객님들 응대하기로 했잖아요.
네.
사회초년생들 돈이 제일 중요하잖아요. 보험료가 렌터카 대여료에 포함이 돼 있어요. 초기 금액이 좀 부담이 되실 거잖아요. 세금 없습니다.
언제부터 그랬어요? 저도 좀 알려줬어야죠, 그러면. <laughs> 네.
재산이나 뭐 부채로 잡히지가 않아요.
이거 사회 초년생들한테 진짜 좋아요.
신용 등급에 영향이 없잖아요.
맞아요.
그리고 은퇴를 앞두신 중년 남성분들 은퇴를 하고 나서 금전적 부담이 갑자기 또 커질 수도 있어요.
오, 예, 예. 그러니까요.
그때 이제 자차 소유보다는 렌터카를 하시면 재산으로 또 잡히지 않기 때문에 건강보험료가 낮아진다고 보시면, 네, 차량이 빨리 나오는 것도 은퇴하시고 바로 그 차 타고 여행도 갈 수 있고.
야. 오. <laughs> 혜택이 너무 많네요.
오셨어요.
오, 예. 그렇다는 렌터카, 레드캡 렌터카의 형구 후임입니다.
나호선이 반갑습니다. 오늘 스포티지 보러 오셨다고.
부산 하면은 생각나는 차량이 서포티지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.
아, 서포티지.
<laughs> 네, 서포티지.
사회 초년생이시기 때문에 월 비용이 너무 많이 나가게 되면 부담이 될 것 같아요. 근데 장기 렌트를 이용을 하면서 얻을 수 있는 장점 중에 하나가 보험료가 별도로 나가지 않습니다.
아,
이 차를 내는 월 비용에 모든 보험료가 다 포함이 돼 있어요. 다른 취등록세도 다 낼 필요도 없고, 차 기름값은 나호선님이 3개월치 현금으로 쏩니다.
기름값은
잠깐만, 이러시면 안 돼요. 지금 계약하시면 5일 만에 나오는 게 있거든요.
아,
첫 차인데 그 기다림.
바로 이번 주에 탈 수 있는.
이번 주 탈 수 있어요. 4일만 전동 킥보드 타고 다니시다가 딱 몰고 다닐 수 있어요. 아니면 원하시면 오늘 차도 그냥 드릴게요. 바퀴도 원래 4개인데 하나 더 드릴 수도 있고.
네?
그럼 그건 어디다 쓰죠?
그러면 어때요, 고객님? 이 정도 가격 때문에 차를 좀 직접 보러 가는 건 좀 의향이 있으신가요? 김포 차고지인가요, 여기가? 와, 아니 이렇게 넓고 지금 이 새 차들이 장난이 아니에요.
바로 나갈 수 있는 차들이에요?
다 고객님들을 위해 준비된 차들입니다.
그럼 여기에 제가 문의한 차도
저기 스포티지. 자, 새 차예요.
건가요?
정말 새 차예요. 이거 문도 잘 열려요. 야, 깜짝 놀랐죠?
앉아봐도 되는 건가요?
네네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느낌 와요? 편하게 둘러보세요, 진짜. 시동도 이렇게 딱 거시고, 예, 좋아요.
오, 여기까지네요.
예. 아니, 이렇게 해서. 예, 부담 없이 한번 싹 둘러보세요. 선택은 고객님의 몫입니다. 부담 없이.
제 몫인 게 맞는 거죠?
관리하시거나 정비하시는데 잘 모르시겠다 하시면 저희 정비 상품 있거든요.
네네.
방문 정비도 해드리고, 네, 뭐 수리도 해드리고 하니까.
오. 확실히 실물로 볼 수 있으니까 좀 결정할 때 고민이 덜 되고 제 마음을 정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아, 좋습니다. 예, 아.